저희 건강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좋아요, 구독을 눌러주시면 오늘도 기분 좋게 건강에 유익한 정보 가지고 출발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매일 밥상에 올라오는 식초가 정말 여러분의 몸을 살리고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많은 분들이 식초는 다 똑같다라고 생각하시지만 그건 큰 착각입니다. 어떤 식초는 오히려 간을 상하게 하고 어떤 식초는 몸속 독소를 해독하며 건강을 지켜주지요. 오늘은 그 중에서도 단 한 달만 꾸준히 먹어도 놀라운 변화를 일으킨다는 사과, 초모 식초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사과가 몸에 좋다는 건 모두 알고 계시죠? 아삭아삭한 식감, 풍부한 섬유질, 특히 펙틴은 장을 청소하고 좋은 균들의 먹이가 됩니다. 그래서 변비에도 좋고 장 속 발암 물질을 줄여 대장 건강을 지키며 피부까지 맑게 해주는데요. 그래서 하루에 사과 하나면 의사가 필요 없다는 말이 생긴 거지요. 그런데 이 사과가 발효되면 그 효능이 몇 배는 더 강력해지는데요. 그것이 바로 사과 식초입니다. 하지만 주의해야 합니다. 시중에서 파는 모든 사과 식초가 여러분의 건강에 도움이 되는 것은 아니지요. 여기서 비밀 해결책이 등장하는데요. 바로 진짜 자연 발효 사과 초모 식초를 고르는 방법과 올바른 섭취법입니다. 병원에 가도 좀처럼 차도가 없으셨나요? 약을 먹어도 운동을 해도 여전히 몸이 무겁고 피곤함이 풀리지 않는다면 지금 이 영상에 귀를 기울여 보세요. 단 몇 분만 제대로 들으시면 왜 그렇게 몸이 힘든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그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는지를 알게 되실 겁니다. 무엇보다 이 방법은 복잡하지도 비싸지도 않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작은 습관 하나가 여러분의 몸속에서 놀라운 변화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제대로 알고 활용하면 이 사과 식초 하나로 혈관을 맑게 하고 피로를 풀고 소화를 돕는 것은 물론 몸의 노화를 늦추는 데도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왜 이런 변화가 가능한 걸까요? 비밀은 바로 몸속 균형을 회복해주는 힘에 있습니다. 사과 식초 속에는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유기산과 각종 미네랄이 풍부하게 들어 있습니다. 이 성분들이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고 우리 몸이 지나치게 산성으로 기울어 생기는 피로와 염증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쉽게 말해 몸속에 쌓인 찌꺼기를 청소해주고 혈관을 말끔하게 닦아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지요. 그래서 오래 앉아 계시는 분, 소화가 더딘 분, 늘 피로가 가시지 않는 분께 특히 필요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꾸준함입니다. 하루아침에 기적 같은 변화가 일어나는 게 아니라 매일 조금씩 몸속 환경이 바뀌면서 점점 더 가벼워지고 활력이 생기는 것이지요. 그런데 이 꾸준함을 실천해온 대표적인 인물이 있습니다. 바로 샘표식품의 박승복 회장님인데요. 그분은 식초를 만나기 전까지는 몸이 허약하고 각종 병을 달고 살았는데요. 일본에서 유학할 때 일본인 친구를 통한 식초를 접하고 병원에 한번 가지 않고 건강하게 사시다가 구십오 세에 별세하셨습니다. 평생을 가까이한 박 회장님의 식초 사랑은 특히 식후마다 하루 세 번 잊지 않고 식초를 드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식초를 먹고 나면 두 시간이 지나 피로가 풀리고 과음한 날에도 정신이 맑아진다. 그분에게 식초는 단순한 조미료가 아니라 건강을 지키는 비밀 도구였던 겁니다. 실제로 그는 식초가 고혈압, 치매, 통풍 같은 질환 예방에 도움이 된다며 평생 식초를 사랑해 오셨습니다. 더 놀라운 건 식초가 단순히 건강만 지켜주는 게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박 회장님은 염색을 하지 않았음에도 흰머리가 검은색으로 바뀌는 신비한 체험을 하게 되고 피부 역시 또래보다 생기가 있었다고 합니다. 본인이 직접 체험한 식초의 힘을 믿었기에 흑초 제품 개발에도 힘을 쏟으셨고 많은 사람들이 식초를 일상에서 즐길 수 있도록 앞장서셨던 겁니다. 이런 사례를 보면 정말 꾸준히 실천하면 다르구나 하는 확신이 드실 겁니다. 여러분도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사과 식초를 물에 희석해서 하루 한두 번 마시는 것, 식사 후 샐러드나 반찬에 곁들이는 것, 이렇게 소소하게 시작하면 됩니다. 중요한 건 매일 반복하는 습관입니다. 그렇게 하면 어느 순간 몸이 가벼워지고 머리가 맑아지고 예전보다 활력이 생겼음을 스스로 느끼게 될 겁니다. 그렇다면 어떤 식초를 먹어야 할까요? 먼저 식초의 세계를 잠깐 들여다보면 식초에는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원재료를 발효해 술을 만들고 그 술을 다시 발효시켜 완성한 자연 발효 식초. 둘째, 술을 희석해 빠르게 발효시킨 속성 양조 식초. 셋째, 빙초산에 물과 첨가물을 섞어 만든 합성 식초입니다. 합성 식초는 값이 싸고 음식점에서 흔히 쓰이지만 건강에는 전혀 이롭지 않습니다. 오히려 위장과 간을 해칠 수 있습니다. 반면 자연 발효 식초는 시간과 노력을 들여 만들어진 만큼 몸에 유익한 성분이 가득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구별할 수 있을까요? 라벨을 보시면 되는데요. 사과 백 퍼센트 정제수라고만 적혀 있다면 자연 발효 식초입니다. 반대로 주정이나 빙초산이 적혀 있다면 가짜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서 또 하나 중요한 포인트, 바로 초모입니다.
병 아래에 흐릿하게 가라앉은 부유물이 있는데 이것이 바로 초모인데요. 초모에는 발효 과정에서 생긴 유익균, 효소, 펙틴 등이 그대로 살아있지요. 초모가 들어있는 사과 식초를 사과 초모 식초라고 부르며 이 제품이야말로 약이 되는 진짜 사과 식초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다면 사과 초모 식초를 한 달간 꾸준히 먹으면 어떤 변화가 일어날까요? 첫째, 소화가 편안해집니다. 위산이 부족해서 음식이 내려가지 않고 더부룩한 분들, 소장 내 세균이 과도하게 증식해 속이 더부룩한 분들에게 사과 식초는 큰 도움이 됩니다. 산도가 높아져 위산의 역할을 대신하고 세균 증식을 억제해 소화를 원활하게 합니다. 둘째, 혈당 관리에 탁월한데요. 당뇨가 있거나 식후 혈당이 높게 오르는 분들에게 특히 유익하지요. 사과 식초는 인슐린 분비와 민감도를 동시에 높여 혈당을 안정시킵니다. 뿐만 아니라 혈액 속의 중성 지방과 콜레스테롤까지 줄여 혈액을 맑게 해주는 역할도 하지요. 매일 소량씩 섭취하는 것만으로도 혈관이 건강해지는 것이지요. 셋째, 피로 회복과 간 해독에 좋습니다. 따뜻한 물에 사과 식초 한 스푼과 꿀 한 스푼을 타서 마셔보세요. 숙취가 풀리고 쌓인 피로가 빠르게 해소됩니다. 예전부터 전통적으로 간을 보호하는 민간요법으로 사용되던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넷째, 체중 관리에 도움을 주는데요. 일본에서 진행된 연구에서는 사과 식초를 섭취한 그룹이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체중, 복부 지방, 중성지방이 모두 줄어든 결과가 나왔습니다. 물론 사과 식초가 직접 지방을 태우는 다이어트 약은 아닙니다. 그러나 혈당 상승을 늦추고 포만감을 주기 때문에 과식을 막아주고 결과적으로 체중 조절에 큰 도움을 줍니다. 특히 빵, 떡, 면처럼 탄수화물을 좋아하는 분들에게는 사과 식초가 든든한 조력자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먹는 것이 가장 좋을까요? 가장 간단한 방법은 샐러드 드레싱으로 활용하는 것인데요. 올리브유와 함께 섞어 먹으면 맛도 좋고 건강에도 좋습니다. 좀 더 적극적으로 섭취하려면 물 한 컵에 사과 식초 한 스푼을 섞어 드세요. 위장이 약한 분들은 티스푼 하나로 시작해 점차 늘려가시면 됩니다. 중요한 것은 과용하지 않는 것이고요. 하루에 많아도 세 숟가락을 넘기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섭취 시간도 중요한데요. 혈당 조절을 원한다면 식전에 위장 건강을 위해서는 식사 중이나 식사 직후가 좋습니다. 다만 공복에 마시면 위를 자극할 수 있으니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주의해야 할 분들도 있는데요. 위산 과다, 위궤양, 역류성 식도염이 있는 분 또는 치아가 약한 분들은 조심하셔야 합니다. 사과 식초는 산성이 강하기 때문에 치아의 법랑질을 손상시킬 수 있다는 것도 기억해야 합니다. 따라서 마신 후에는 반드시 물로 입안을 헹구어 주세요. 빨대를 이용하면 치아 손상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진짜 사과 식초는 자연 발효와 초모가 살아있는 사과 초모 식초입니다. 이것을 꾸준히 섭취하면 소화가 편안해지고 혈당이 안정되며 피로가 풀리고 체중 관리에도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과용하거나 잘못된 제품을 고르면 오히려 해가 될 수 있으니 주의하셔야 합니다. 사과는 생으로 먹어도 좋고 발효해 식초로 먹어도 좋은 정말 고마운 과일입니다. 올해는 사과와 더 가까이 지내면서 몸과 마음 모두 건강하게 챙겨보시면 어떨까요? 여러분의 작은 습관 하나가 앞으로의 건강을 크게 바꿀 수 있습니다. 비싼 보약, 힘든 운동도 좋지만 매일 손쉽게 실천할 수 있는 작은 습관이 여러분의 건강을 바꿉니다. 박승복 회장님이 직접 드시면서 평생 증명해 보이신 것처럼 사과 식초는 몸을 맑게 하고 노화를 늦추며 삶의 질을 지켜주는 소중한 친구이지요. 이제는 여러분 차례입니다. 오늘부터 사과 식초를 가까이 하시고 건강하고 활기찬 인생을 스스로 선물해 보세요. 혹시 지금 떠오르는 분이 있지 않으신가요? 혈압 때문에 걱정하는 부모님, 소화가 잘 안 되는 친구, 늘 피곤하다고 말하는 동료. 주변에 사과 식초가 꼭 필요한 분이 있다면 이 영상을 꼭 공유해 주세요. 그분의 건강을 바꾸는 작은 선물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꾸준한 관심은 저에게도 큰 힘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계속 건강의 비밀을 함께 나눠 보시지요. 감사합니다.